아멘. 어, 오늘 본문인 요한복음 십오 장은요, 다락방 강화라고 알려진 십삼 장부터 십칠 장 속에 속하는 내용으로 예수님께서 마지막 유월절 기간 동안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내용들입니다. 이 다락방 강화에는 제자들을 향한 예수님의 핵심적인 가르침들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 내용으론 예수님 자신이 누구이신지, 또 성령께서 오실 것과 제자들이 핍박을 받겠지만은 승리할 것 등을 앞으로 말씀해 주시면서 제자들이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중요한 가르침을 전해주시고 계십니다. 그 중에서 오늘 본문은요, 포도나무 비유를 사용하여서 제자란 열매 맺는 삶을 살아가야 함을 가르쳐 주십니다. 요한복음에 나오는 일곱 가지 나는 누구다라고 하는 형식의 어, 이야기 있죠. 예수께서 나를 생명의 떡이다 라고 말씀하시고 세상의 빛이다, 그리고 양의 문이다, 선한 목자다, 그리고 부활이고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라고 말씀하셨고요. 마지막으로 나는 참 포도나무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러한 예수님의 가르침은 예수님의 정체성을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시기 위함이며 동시에 제자들에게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가르쳐 주시기 위함이셨습니다. 다시 말해 어떻게 가는가, 또 얼마나 빨리 가는가 보다 더 중요한 것은 어디로 가야 하는지를 예수님께서 분명히 가르쳐 주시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본문 말씀에서 예수님께서는 예수님과 제자들의 관계를 포도나무와 가지로 비유로 가르쳐 주십니다. 성경에 보면 이스라엘을 포도원 또는 포도나무라고 많이 묘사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내 아버지는 농부다라고 말씀하시면서 농부가 원하는 것은 포도나무가 좋은 열매를 많이 맺는 것을 원하시며 이를 위해서 가지치기도 하시고 가지를 깨끗하게 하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 이 절과 삼 절을 통해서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시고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에서 제거하다 또 깨끗하다, 깨끗하게 하다라는 표현은 영적인 가지치기의 필요가 분명히 있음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신 것이죠. 이스라엘이 위치하여 있던 팔레스타인 지역에서는 이 포도나무를 일 년에 두 번 가지치기를 한다고 합니다. 먼저 개화기인 봄에 순끝을 잘라서 너무 빨리 자라나지 못하게 하거나 일부 꽃이나 포도송이를 제거해서 남은 부분이 더 풍성하고 좋은 열매를 맺도록 하는 가지치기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 가을에 하는 것인데 포도 수확을 마친 후에 다음번 계절에 열매를 맺을 가망성이 없어 보이는 가지를 제거해 버림으로 내년을 위해서 준비하는 것이죠. 이처럼 가지치기의 가장 중요한 목적은 좋은 열매를 많이 맺게 하기 위함임을 분명히 가르쳐 주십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먼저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의 신앙생활에도 영적인 가지치기가 필요함을 말씀해 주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농부가 질 좋은 열매를 맺기 위해 봄과 가을에 가지치기를 합니다. 이는 질 좋은 열매를 맺기 위한 농부의 결단이며 선택인 것이죠. 이 상황은 필요 없거나 약해 보이는 것을 잘라버리는 욕심의 기준이 아니라 더 가치 있는, 더 좋은 것을 보호하고 그것을 먼저 풍성하게 하기 위해서 우선순위의 선택임을 깨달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포도나무에 잘 붙어있는 가지를 선택하고 그 가지를 위해 다른 것들을 포기하는 농부의 선택은 우선순위가 기준되어 하는 것이라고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신 것이죠. 우리의 믿음 생활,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믿음 생활을 위해서 무엇을 먼저 선택해야 하는지를 고민하고 결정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정해진 시간, 또 한정된 물질, 가지고 있는 건강을 위해서 먼저 무엇을 해야 하는지를 그 결정하는 과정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 생활은 성령의 열매를 풍성히 맺을 수 있음을 깨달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포도나무이신 예수님께 붙어 있는 가지라면 가지를 통해 공급되어지는 영양분을 성령의 열매를 맺는데 온전히 사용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좋은 성령의 열매를 맺을 수 있는 방법을 오늘 말씀해 주시고 계시죠. 포도 열매를 맺기 위해서 가지가 포도나무에 잘 붙어 있어야 하는 것처럼 너희는 내 안에 있어야 한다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오 절에 내 안에 거하라 라고 말씀하시죠. 다시 말해 좋은 열매를 맺기 위해선 포도나무의 가지가 계속해서 붙어 있듯이 믿음의 좋은 열매를 맺기 위해선 예수님 안에 머물라라고 가르쳐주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육 장 오십육 절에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의 안에 거하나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성찬, 성만찬에 주님께서 하셨던 말씀과 동일합니다. 우리는 성찬식을 통해서 주님의 살과 빵을, 아, 살이신 빵을 먹고 주님의 피신 포도주를 마심으로 주님의 사람임을 재확인합니다. 이것은 단지 예수님이 주신 빵과 포도주를 먹는 의미를 넘어서 예수님이 보여주신 그의 삶과 들려주신 말씀을 따른다는 의미로, 다시 말해 예수님처럼 살아감으로 늘 예수님과 동행하는 관계적인 삶을 살아가는 자들임을 고백한다는 것이죠. 요한복음 십오 장 십 절에서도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라고 말씀을 하시죠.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계명을 지켜 행하는 자, 그리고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계명을 지켜 행하는 자가 예수님 안에 거하는 자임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가지가 나무로부터 수액을 공급받듯이 믿음의 사람들은 예수님과 연결되어 있어야 살아갈 수 있다라고 분명히 말씀해 주십니다. 이처럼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과 뗄래야 뗄 수 없는 생명으로 연결되어 있음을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시다는 것이죠. 내 속에 예수님 늘 살아계시는 것이 믿음의 삶일 줄로 믿습니다. 내 뜻이 먼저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주장하는 것, 이것이 믿음의 사람의 삶일 줄로 믿습니다. 가지가 포도나무에서 떨어져 결코 살 수 없듯이 성도는 예수님을 떠나서는 결코 살 수 없음을 깨달아야 한다는 것이죠. 요한복음 십오 장에는 거하라라는 말이 열한 번이나 등장합니다. 사 절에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육 절에는요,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라고 합니다. 칠 절에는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거하다라는 말은요, 계속해서 접붙여 있는 상태를 얘기합니다. 붙었다 떼어졌다 하는 것이 아니라 필요할 때는 주님을 찾고 필요하지 않을 때는 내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늘 주님과 붙어있는 관계, 늘 주님께 속해 있는 관계가 바로 거하라라는 뜻이 있음을 우리가 기억해야 한다는 것이죠. 이처럼 열매 맺는 성도란 계속해서 예수님과 늘 동행하는 삶임을 분명히 가르쳐 주십니다. 어찌 보면 당연해 보이는 이 관계를 예수님은 다시 말씀해 주시죠. 왜냐하면 열매 맺는 믿음의 생활을 위해서 늘 예수님과 동행해야 하는데 예수님을 구원자로 믿고 구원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온전히 예수님께 속하지 못하고 내 뜻과 내 생각대로 살아갈 때가 있음을 분명히 경고해 주시는 것입니다. 지난 한 주간의 삶, 우리가 돌아보았을 때 내가 내 뜻으로 행했던 삶, 그 순간이 없는지 돌아보아야 합니다. 하나님께 온전히 붙들려 있는 삶, 그것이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거하라라는 믿음의 삶일 줄로 믿습니다. 왕중 성도 여러분, 성도란 어떤 사람들일까요? 성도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는 사람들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예수 그리스도에게 붙어 있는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다는 것이죠. 이처럼 오늘 말씀은 우리가 늘 예수님과 동행하는 자로 예수님의 뜻을 기억하고 그 뜻대로 살아가기를 노력하는 믿음을 통해서 열매 맺는 은혜가 주어짐을 말씀해 주십니다. 성도란 그런 의미에서 단순히 교회 다니는 사람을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또는 교회 직분을 맡은 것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또는 예식에 참여하거나 구제와 봉사에 힘쓰는 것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의 삶이 예수님께 붙어 있는 자, 예수님과 모든 삶이 연합되어 있는 자가 참된 성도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성도란 예수님과 매 순간마다 연결되어 살아감으로 좋은 열매를 맺어야 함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삶, 내가 주님과 연결되어 있는지 보라, 돌아볼 수 있는 것은 나의 삶을 통해 선한 열매들이 맺어지고 있는가를 돌아보아야 한다는 것이죠. 오래전 한국에서 어떤 크리스찬 미술가가 전시회를 열었는데 여러 작품들 중에서 사흘 후라는 작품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사람의 머리를 상징하는 똑같은 크기의 금속 조형물 두 개로 이루어져 있는데 왼쪽은 심하게 녹슬어 있을 뿐만 아니라 그 위에 철사로 가시관이 엮여져 있고 반대로 오른쪽에 있는 것은 반짝반짝 유리 나면서 아름답게 잘 다듬어져 있었습니다. 이 작가는 그것을 통해서 어떤 고난도 그리스도 안에서 반드시 찬란한 부활의 열매로 거두어진다는 것을 표현하기 위해서 그렇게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작품을 본 관객들 중에서 크리스찬들은 보자마자 왼쪽에 녹슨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을 의미하고 또 반대편에 오른쪽에 아름다운 것은 그분의 부활을 의미하면서 사흘 후라는 제목의 뜻을, 아, 부활하셨다는 뜻을 바로 알아차렸다는 것이죠. 그런데 일반 관객 한 명이 그 전시 순서를 거꾸로 들어가면서 윤이 나고 잘 다듬어진 조형물을 먼저 보고 그 다음에 녹슬고 철사로 엮인 조형물을 보고 이렇게 해석을 했다고 합니다. 인생이 아름다운 것 같아 보여도 막상 사흘만 지나보면 이처럼 녹슬고 형편없어지는 것이 인생이구나를 이해했던 것이죠. 이 사람은 작품 해석 순서를 거꾸로 함으로 인생의 덧없음을 느끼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 해석에서 우리도 중요한 한 가지를 깨달을 수 있습니다. 인생이 아무리 아름다워 보이고 많아 보이고 풍성해 보이고 높아 보일지라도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그리스도를 떠나서는 금방 녹슬고 쓸모없게 되는 인생이 된다는 것을 우리도 기억해야 한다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예수님 없는 인생이 아무리 아름답고 화려해 보여도 그 끝은 녹슬어버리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작품과 같다는 것을 깨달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인생은요, 결국 심판받게 되는 인생임을 분명히 가르쳐 주시고 계신 것이죠. 육 절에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리니라 라고 합니다. 포도 농사를 지으면 더 많은 열매를 맺기 위해서 연약한 가지나 불필요한 가지는 제거할 수밖에 없습니다. 팔레스타인의 더운 날씨와 뜨거운 바람은 잘려진 가지들을 바짝 마르게 하죠. 그러한 가지들은 불에 던져 사라져 버리게 됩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떠난 자의 삶이 바로 이와 같다라고 성경은 분명히 말씀해 주십니다. 예수님을 떠나면 마지막에는 뜨거운 지옥의 심판이 기다리고 있을 뿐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마태복음 삼 장 십이 절에 손에 키를 들고 자기의 타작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곡은 모아 곳간에 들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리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어느 집사님이 길을 가다가 지옥 가기 위해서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라고 이상한 제목이 붙어있는 전도지를 받아보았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전도지를 전해주는 사람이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합니다. 뒷면을 보세요. 거기에 무엇이라고 적혀 있을까요? 지옥을 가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할까요? 뒷면에 이렇게 적혀 있었다고 합니다. 아무것도 없다. 지옥을 가기 위해서는 아무것도 할 일이 없고 가만히 있으면 저절로 간다는 뜻이죠. 맞는 말입니다. 지옥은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가는 곳입니다. 단지 우리가 죄를 지은 곳이 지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분명히 깨달아야 할 것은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돌이켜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는 결단이 없이는 구원받을 수 없음을 반어법적으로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이죠. 내 뜻대로 살아가는 것, 죄짓지 않고 살아가는 것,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없는 인생은 지옥으로 가는 인생을 분명히 가르쳐 주시고 계신 것입니다. 이처럼 오늘날 많은 사람들은요, 영적인 무관심 속에서 지옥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죽음 이후에 대한 걱정만 하고 있죠. 그리고 지옥 같은 것은 없어 라고 애써 지옥을 외면하며 오늘만을 위해 살아가고 있습니다. 고대 그리스 철학자인 플라톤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누가 감옥이 없기를 제일 바라겠는가? 그것은 거기에 가야 할 사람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누가 지옥이 없기를 제일 바라겠습니까? 그것은 지옥이 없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일 것입니다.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않는 가지는 불에 사라지는 것처럼 예수님은 다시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온전히 나에게 붙어 있음으로, 나에게 영양을 공급받음으로 버려진 가지가 아니라 온전히 붙어있는 가지가 되라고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예수님처럼 잘려나간 나간 가지를 통해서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이 온전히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이며 귀한 열매를 맺는 천국 백성의 삶임을 분명히 말씀해 주시고 계신 것이죠. 여러분, 포도나무가 무엇 때문에 있습니까? 포도나무는 포도 열매를 맺기 위해서 존재하는 것이죠.
에스겔서 십오 장 삼 절에서 사 절에 보면은 그 나무를 가지고 무엇을 제조할 수 있겠느냐? 그것으로 무슨 그릇을 걸 못을 만들 수 있겠느냐? 불에 던질 땔감이 될 뿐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포도나무는 오로지 열매를 맺기 위해서 있는 것인데 만일 이 포도나무가 열매를 맺지 못하면 도대체 어디에 쓸모가 있겠느냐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예수님께서도 같은 말씀을 하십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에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짤맛을 잃어버린 소금은 더 이상 가치가 없다는 것입니다. 아무데도 쓸모없기 때문에 버려진다는 것이죠. 예수님 말씀하신 대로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들에게 밟힐 뿐이라고 얘기하십니다. 사실 포도나무는요, 제목으로는 아무 쓸데가 없는 나무입니다. 포도나무는 꽃이 피기는 합니다. 그러나 그 꽃은 아주 볼품이 없습니다. 그렇다고 연료로 쓸만한 가치도 없습니다. 금방 타버리기 때문이죠. 따라서 포도나무는 열매를 맺는데 그 존재 가치가 있다는 것입니다. 포도 열매는 좋은 포도주의 원료가 되죠. 팔레스타인에는 물이 좋지 않아서 포도주를 많이 마셨습니다. 그러니 포도주의 원료가 되는 좋은 포도주는 늘 쓰임이 있었다는 것을 말해주십니다. 이처럼 늘 쓰임이 있는 성도란 예수님과 동행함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성도의 삶을 살아가는 자들임을 분명히 말씀해 주십니다. 하나님이 쓰시고자 할 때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해낼 수 있는 믿음, 하나님이 원하시는 곳에 기꺼이 달려나갈 수 있는 믿음의 삶이 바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성도의 삶임을 기억하셔야 할 줄로 믿습니다. 팔 절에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마찬가지죠. 포도나무에 좋은 열매가 맺히면 누가 좋아할까요? 그렇습니다. 포도원 주인이 기쁨이 됩니다. 이 포도원 주인은 이 포도의 열매를 통해서 기쁨을 누린다는 것이죠. 성도의 목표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노력해야 할 것은 하나님이 쓰시고자 하는 대로 쓰임받는 성도의 삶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 온전히 내어드리기 위해서는 하나님께 온전히 붙어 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깨달아야 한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오늘 말씀은 열매로 우리의 신앙이 평가받는다라고도 가르쳐 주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진정한 제자가 된다는 것은 단지 믿음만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통해서 열매 맺어지는 믿음의 증거가 있어야 함을 가르쳐 주시고 계신 것이죠. 지난 이 년이라는 코로나 기간 동안 우리 신앙생활에 있어서 어떠한 열매가 있는지를 돌아보아야 할 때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요, 포도나무의 비유로 신앙생활은 예수님과 늘 관계 맺는 것임을 분명히 가르쳐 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뜻, 예수님의 힘으로 살아가는 자들이 바로 성도임을 분명히 가르쳐 주십니다. 예수님은 먼저 참 포도나무 되어 주심으로 붙어 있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먼저 이 관계를 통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공급해 주시겠다는 은혜의 약속이 될 줄로 믿습니다. 세상에 나가서 찾는 것이 아니라, 높은 곳에서 찾는 것이 아니라, 많은 것에서 찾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필요한 것을 찾아내실 수 있는 믿음의 은혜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 예수님이 이리 미리 다 아시고 공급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하기에 우리에게 붙어 있으라 하는 하시는 이 말씀은 예수님을 믿고 의지함으로 예수님의 이외의 것들은 끊어내라라는 믿음의 결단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계십니다. 예수밖에 없네. 이 믿음으로 살아가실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가지는요, 나무가 공급해주는 영양분으로 열매를 맺게 됩니다. 가지에서 오는 영양분으로 열매가 맺어지는 것이죠. 예수님께 속한 자들의 열매는요, 세상의 많음과 돈의 부에 그런 것들이 아니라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함에 있기에 이 열매를 통해서 세상은 하나님의 사랑과 천국의 기쁨과 진정한 평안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삶을 통해서 세상은 그것을 바라보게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삶을 통해서 예수님의 사랑이 전해지고 복음이 온전히 전해질 때에 우리가 하나님의 열매를 맺는 성도의 삶을 살아갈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 꼭 붙어있는 왕중의 성도님의 삶을 통해서 예수님의 은혜가 늘 충만하게 공급되기를 축복합니다. 이 은혜를 통해서 풍성히 열매 맺는 왕중의 성도 한 분 한 분을 통해서 왕중교회가 하나님 나라의 풍성한 가지를 들이우는 귀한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참 포도나무이신 예수님께 연결되게 하시고 우리를 불러주시고 우리에게 공급하시는 은혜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니 주님 다시 한 번 더 주님께 온전히 붙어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의 삶을 돌아볼 때 우리가 필요할 때 예수님을 찾지는 않았는지, 우리가 필요할 때에만 하나님을 부르지는 않았는지 다시 돌아봅니다. 주님, 늘 주님께 붙어있는 믿음의 삶 살아가기를 소망하오니 우리가 누울 때나 일어날 때마다 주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주님께로부터 오는 말씀에 온전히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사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이 원하시는 귀한 열매 맺는 귀한 왕중의 성도님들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의 삶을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신령한 은혜로 말미암아 이 땅에 살아갈 동안 부족함 없게 하여 주시고 온전히 우리의 삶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파하게 하여 주시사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나라의 열매를 맺어줄 수 있는 귀한 믿음의 복음의 삶을 되게 인도하여 주셔서 세상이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귀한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왕중의 모든 성도님들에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우리를 붙들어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